안녕하세요. 온나라티비 정소장입니다. 오늘은 대전시 서구 탄방동에 위치할 신축 상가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주변 초, 중, 고등학교와 대전시청을 비롯한 공공기관 및 시청역과 탄방 지하철역 모두 도보로 가능한 곳에 위치할 좋은 상가주택이라 하겠습니다. 보시는 영상은 월평동의 준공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같은 건축회사가 막 지은 건물의 영상으로 내부 인테리어와 세대 구성 및 외부 익스테리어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순수익으로 연간 이천육백만 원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좋은 상가주택으로 상가와 주거공간 모두 임대수요가 풍부한 지역에 위치하게 되어 손쉽게 임대할 수 있는, 거주도 가능하면서 높은 수익도 얻을 수 있는 부동산으로 갖고 가시길 추천합니다. 좋은 매물은 기다려주질 않으니 문의사항은 빠르게 영상 하단의 연락처로 전화해주세요. 신축 매물의 대지는 칠십이 점 사육 평으로 주차 공간을 넓게 확보할 수 있고 코너 각지에 위치하여 상가의 노출도도 매우 좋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건물 층수는 총 사 층으로 세대수는 모두 열 세대입니다. 일 층엔 상가 한 개를, 이 층과 삼 층에는 각각 일 점 오 룸 네 개씩을 설계하였습니다. 사 층에는 단독으로 복층형 주인 세대를 설계해 주거용으로나 수익형으로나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는 부동산으로 적합하게 준비하였습니다. 주인 세대용 단독 테라스에서 티타임도 가지시고 지인들을 초대해 바베큐 파티도 가능할 멋진 공간이 될 것을 확신합니다. 일 점 오 룸 모든 세대에는 옵션으로 에어컨, 세탁기, 냉장고, 티비, 침대, 쿡탑, 전자레인지, 스마트 도어락, 비디오폰 외에도 빌트인 수납을 충분히 하여 임차인들의 의류나 신발 등을 넉넉히 수납할 수 있도록 옵션을 충분히 하였으며 신축의 경쟁력을 더욱 높였습니다. 십일 인승 승강기를 설치해 모든 주거자분들의 편의성도 갖출 예정입니다. 상가주택 매매 가격은 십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임차보증금 총 사억 사천만 원에 대출 칠억 원의 지렛대를 이용하면 실투자금액 이억 천만 원으로 매입이 가능합니다.
연간 월세 오천사백만 원에서 이자 비용 삼 점 구 퍼센트 계산분을 제외해 봤을 때 순수익으로 이천육백칠십만 원이 창출됩니다. 월세로는 매월 이백이십이만 원을 순수익으로 내는 수익률 십이 점 칠일 퍼센트의 좋은 상가주택 매물이 되겠습니다. 불확실한 미래에 대해 연금 상품이나 보험에 가입도 하시고 상담도 받아보신 경험이 있으실 텐데요. 이런 불경기에 연금 같은 순월세 이백이십이만 원을 창출해내는 부동산을 준비하신다면 누구보다 삶이 윤택해질 것이 확실합니다. 매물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온나라티비 정소장이었고요. 영상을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